안녕하세요. 무빙 트럭커 리입니다. 오늘은 구월, 어, 저게 완전히 잘못됐네요. 구월 삼십일입니다. 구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어, 이제 일어났어요. 제가 일어나면 이제 좀 환기를 시켜야 돼요. 양말부터 신고요. 세수도 아직 안 했습니다. 방금 일어났어요. 어이치. 지금 여섯 시 오십오 분이네요. 조금 전에 일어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는 아니고 그냥 그 뭐야 유튜브도 보고 그러다가 이제 일어났습니다. 침대에서 일어났어요. 추우니까 일단은 환기를 시키기 전에 쌀쌀하거든요, 그 날씨가. 자켓을 좀 입어주고요. 환기를 좀 시켜야 돼요. 아, 저기 문도 좀 열고요. 앞문도 잘 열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 아직도 열렸네요. 불어야 됩니다. 에어로 불어서 먼지도 다 풀어야 돼요. 예, 와이오밍주에 가서 하면은요, 바람이 막 불어가지고 좋은데 이 바람이 좀 없어요. 잠깐 좀 올리고요. 그렇죠. 자, 먼지도 털어내야죠.
하려면 요거 좋아요. 요거, 요거 있잖아요. 이게 껴안고 자기가 되게 편해요. 일단은 아, 밖에 쓰레기를 던져놓기만 했죠. 제가 가서 쓰레기를 던진 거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으이치. 아, 바람이 살살 불긴 부네요. 아이, 제가 던킨 도너츠 어저께, 어저께래 며칠 전에 산 거 이제 버리는 거예요. 참, 날짜 가는 거를 몰라요. 구월 이십구일이 맞는데요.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출발 준비를 다 마쳤어요. 아니요, 사실 세수는 아직 안 했습니다. 지금 차를 움직일 준비는 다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스케일에 먼저 올라가려고요. 자, 스케일에 먼저 가서 무게를 먼저 달아야 됩니다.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왼쪽으로. 근데 이쪽으로는 스케일에 들어가기가 힘든데. 스케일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저울에 올라가고 있어요. 저울에 올라가서 무게를 재고 일단 무게를 재겠습니다. 으쌰, 됐고요. 자, 이제 파익스 픽 정상에 눈이 얼마나 있는지 보자고요. <laughs> 별로 없습니다. 그래도 그동안 보던 파익스 픽 정상 색깔하고 좀 틀려요. 잘 보세요. 나옵니다. 오, 그래도 다른 쪽에 어, 어느 쪽에는 눈이 많이 쌓여있네. 하얗게 완전히. 이제 조금 보일 겁니다. 파익스 픽 정상이요.
살짝 왔죠? 살짝 하얗게 보입니다. 첫눈이니까요. 이제부터 뭐 계속 계속 저기에 눈이 하얗게 쌓일 겁니다. 그래서 봄에 오면은 멋져요. 저 부분만 하얘가지고 끝에만 하얘요. 그래서 그 무슨 브라보콘 같아요. 네, 첫눈을 만났습니다. 저는 콜로라도에서 어저께 만나진 않았고 그냥 보기만 했죠, 멀리서. 네, 여기 이제 베이스에 공군기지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 콜로라도 여기 처음 왔을 때요. 여기 옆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무빙 컴퍼니에 제일 처음 여기 콜로라도 여기 오 년 전에 처음 왔었어요. 그때는 여기가 뭐 콜로라도 스프링스가 뭔지도 몰랐었죠, 사실. 그때 그냥 오 년 전에 돌아다니면서 창고 사람들하고 트러블도 많았고요. 제가 경험이 없으니까 돌아다니던 이렇게 오너 오퍼레이터 돼가지고 경험이 없어서 트러블들이 많았었습니다. 이제는 뭐 괜찮은데요. 이 공군기지는 한 이 년 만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작년에 와서는 한 번도 안 들어갔는데 오래간만에 여기 공군기지 들어가네요. 어, 트럭 별로 없네요, 저밖에. 자, 이제 카메라는 끄겠습니다. 음, 맞아? No.
여기가 게이트인데요. 제가 딴 데 가서 헤매다가 여기로 왔습니다. 아이 참. 예, 이제 들어가서 이제 기억이 나네요, 여기가. 네. 네, 이제 베이스 안에 들어왔어요. 아유, 열 시 십 분이 돼버렸습니다. 어, 그 게이트 통과하는데 아주 이상한 방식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한꺼번에 들여보내가지고요. 그거를 오래 걸리네요. 한 명씩 한 명씩 통과되는 대로 해서 보내주면 빠를 텐데, 아무튼 열 시 십 분에 이제 손님 집입니다. 제가 창문을 다 가려놨어요. 이제 나가서 일을 할게요. 일 빨리 끝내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제 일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현재 시각은 두 시 사십 분이에요. 근데 일이 빨리 끝났습니다. 좀 막 서둘러서 일을 끝냈고요. 좀 일하는 친구들이 약간 어, 일하는 태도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처음에 걱정 많이 했는데 중간에까지는 괜찮다가 마지막 마무리에서 또 일이 엉망진창입니다. 그래서 지금 뒤에 트럭이 엉망진창이 됐네요. <laughs> 그것도 다 정리해야 됩니다. 정리를 또 제가 해야죠. 인건비는 인건비대로 받고, 오늘의 이슈는 뭐냐면요, 군부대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요 일 하는 사람들 중에. 그래서 자기들은 인건비를 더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나는 더 못 주니까 그냥 가라. 나도 일 안 한다. <laughs> 배짱을 튕겼습니다. 아휴, 손님 앞에서 그 인건비 가지고 일하는 친구들하고 arguing 한다 그러죠. 그러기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그냥 일하는 친구들 말을 다 들어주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게 저만 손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안 그럽니다. 그냥 일 안 한다 그래요, 제가. 네, 아무튼 그런 게 조금 스트레스입니다. 일하는 친구들이 속 썩이는 게 제일 힘들어요. 요 일이. 속이 터집니다. 그럴 때마다. 어우, 그냥 배가 열이 막 받아가지고요. 다 그냥 던져두고 나와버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니까 <laughs> 그런 걸 이용하는 거죠. 그런 친구들이. 야, 제가 여기다가 하소연하는 거예요. 제 마음 좀 이해해 주십시오. 자, 이제 빨리 또 파일럿 우리 집으로 돌아가서요. 샤워 깨끗이 하고 마음을 추스리자고요. 맛있는 거 먹으면서 오늘 하루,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가보자고요.
네, 집에 다 왔습니다. 파일럿에 다 왔어요. 아이고, 아직 제 일이 끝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트럭을 다 정리해 놔야 돼요. 그래야 내일 일을 쉽게 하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엉망진창으로 트럭이 되어 있는지. 자, 이제 트럭이 어, 얼마나 엉망진창으로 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당을 많이 받는 친구들이 이렇게 해놓고 갔어요. 보이세요? <laughs> 그냥 뭐 마구잡이로 던져놓고 간 겁니다. 해결을 해야죠, 제가. 아휴. 아, 여기다 스트랩을 또 쳐놨네요. 아휴, 고맙다. 자, 일단 잠깐 끄고요. 네, 이렇게 막 던져놨어요. 여기 밑, 여기, 여기가 아주 꽉 차 있습니다. 그냥 공간이 하나도 없어요. 내일 짐을 실어야 되는데요. 아, 해결을 해놔야죠. 자, 치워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제일 스트레스 받는 거가 뭐냐면 돈을 많이 받아가는데도 이렇게 한다는 거죠. 군부대 안에는 또 아무나 못 들어온다고 배짱입니다. 일하는 친구들이. 군부대 안에 들어와서 일하는, 일할 수 있는 게 정상적인 거잖아요. 근데 군부대 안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게 특권입니다. 여기. 이 피-, 그러니까 이, 이 필드 있잖아요. 이 industry, moving industry의 labor market이 군부대 안에 들어가는 게 정상적인 거잖아요. 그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군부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데 이 친구들이 말하기를 군부대 안에 들어가는 건 특별한 거래요. 돈을 더 받아야 된답니다. 이해가 안 가죠, 저는. 네, 아무튼 <laughs> 컴플레인해서 죄송합니다. 에휴, 자, 여기 풍경은 좋습니다. 자, 그래도 뭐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일하고 있어요. 근데 날씨가 엄청 쌀쌀해지고 있어요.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파익스픽에는 또 눈이 오고 있을라나?
바람이 엄청 불어요. Anyway, 아무튼 이거 정리를 싹 해보겠습니다. 어떻게든 해봐야 돼요. 네. 다시 경치 한번 볼까요? 이제 다섯 시 반입니다. 정리가 다 끝났어요. 아휴, 제가 그 일하는 사람들한테, 물론 자기 일이 아니니까 그렇지만, 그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잖아요. 그죠? 혼자서도 이렇게 정리 다 했는데, 오늘 일하는 친구들 세 명을 제가 불렀는데요. 세 명이서 아까 그렇게 저 위에도 저렇게 엉망진창이고요. 간신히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아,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그쵸? <laughs> 네, 제가 했습니다. 어쩔 수 없죠. Moving trucker입니다. 그래서 제가 moving을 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일하는 친구들이 일도 못하면서 돈만 많이 달라고 그러고 있어요. 이 비즈니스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뭔가 변해야 돼요. 사회가 이상해진 건지, 임금이 올라가서 그런 건지. 제 임금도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 임금이 올라가면 뭐가 문제겠어요. 일하는 친구들 돈 많이 주고 일 시키면 되죠. 제발 좀 이렇게 정리를 좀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건 제 일이니까 제가 이렇게 하는 거지만 그래도 pay 받는 만큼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말해봤자 미국 일하는 친구들이 알아먹지도 못하잖아요. 그쵸? 제가 마스크 쓰고 있습니다. 뭐냐면요, 그 이 안에 먼지가 너무 많아서요. 이 트레일러 안에서 일할 때는 제가 마스크를 쓰고 일합니다. 마스크 쓰고 있으면 좀 더 젊어 보이더라고요. Moving trucker 리입니다. <laughs> 이제요, 일 끝났어요. 다섯 시 반이고요. 내일 이제 하루 한 번만 더 일하면 돼요. 여기 천구백 파운드니까 지금 이 정도 되면은 한 사천 파운드, 오천 파운드 정도는 실을 수 있거든요. 이 공간에 한 사천 파운드까지는 여유 있게. 근데 estimate 된 게 천구백 파운드예요. 내일 뭐 여유 있게 이 정도에다 다 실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마스크 쓰고 있어서 죄송한데요. 뭐 그래도 요새는 마스크 쓰고 있어도 자연스러우니까 괜찮죠? 그리고 바람이 좀 쌀쌀합니다. 바람이 쌀쌀하고요. 아, 그리고 제가 어, 이제 구독자가 오백 명, 오백 명이 넘었더라고요. 감사드립니다. 저와 뭐 영상이 뭐 제가 매일매일 그냥 하루 일과를 일기처럼 쓰고 있는데요. 뭐 일기가 좀 엉터리죠. 대충 뭐 하루 일과를 줄여서 올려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래도 벌써 오백 분이나 오백 분이 넘게 구독해 주시고, 물론 제가 아는 친구들도 있고 뭐 동생들도 있고 선배님들, 개인적으로 아는 분들도 계시지만 자, 별로 그런 분들은 많이 계시진 않습니다. 또 이렇게 유튜브에서 저 알아봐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그리고 항상 댓글 매일매일 끊임없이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제가 이거 일하면서 오늘 같은 경우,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다 보니까 그 힘든 게 한 반으로 줄어드는 것 같아요. 반으로 줄어들어서 좀 낫습니다. <laughs> 이 영상 찍는 게 제가 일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요. 조금 더 신경 쓰게 되고, 조금 더 조심하게 되고, 더 열심히 일하게 되고요. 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아, 조그만 일 하나 더 하고요. 저는 이제 내일부터 아니면 뭐 서두를 필요는 없거든요. 월요일부터 짐을 내리게 될 것 같아요. 다 창고에다 내리는 거라서 직접 배달하는 거면 제가 이 주말에도 배달을 할 수 있는데 창고에다 배달하는 거라서 월요일, 화요일, 이제 월요일 날은 노스캐롤라이나에다 하나 떨어뜨리고요. 화요일은 버지니아 비치, 바닷가까지는 안 갈 거예요. 그냥 거기는 창고에다 내리고요. 이제 아마 화요일 날 저녁 때 집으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를 개인적으로 아는 선배님들, 형, 그리고 동생, 그리고 제일 먼저 말했어야 되나? 사랑하는 제 가족, 고맙습니다. 항상 열심히 일할게요.